자, 오늘은 색다른 이야기를 한번 해볼 거예요. 우리 청년들에게 필요한 동기부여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자, 일단 첫 번째, 끄세요. 유튜브 꺼라, 나가라, 끄라 그랬다. <laughs> 동기부여 영상은 예전이나 지금이나 잘 나가고 항상 찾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게 운동이든 삶의 성공이든 시작을 하려고 하는 무엇인가의 동기부여를 받으려고 해요, 사람들이. 그래서 동기부여 영상은 예전이나 지금이나 잘 나가고, 근데요, 동기부여를 찾는 사람들은요, 부여만 받아요. 이게 진짜 존나 문제예요. 이게 무슨 소린지 알아요? 동기부여를 찾는 사람들은 동기부여 영상을 보면 내가 이미 그 일을 행한 것 같고 이미 나는 이룬 것 같다는 이런 생각을 해버린단 말이야. 우리 뇌는 진짜로 그렇게 생각을 해요. 여러분들 뭐 생각은 아닐지도 모르지만 뇌 속에서 그렇게 막 호르몬이 인식을 해요. 아, 운동했다, 동기부여 받았다, 인생 성공했다, 이런단 말이야. 그래서 사실 동기부여를 정말 받아야 하는 분들이 있다면 끄세요. 동기부여 영상을 틀지 마세요. 동기부여를 정말 받아야 된다고 생각이 드시는 분들이 있다면 본인들이 찾아보는 그 동기부여 영상들, 채널들을 구독을 취소하고 끄세요. 그리고 나가서 존나 반복 작업을 해보세요. 여기서 바로 삶의 깨달음을 얻을 수 있습니다. 뭐 그 반복 작업이 내가 싫어하는 일이든 좋아하는 일이든 존나 반복해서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요, 여러분들에게 어느 순간 깨달음이 옵니다. 요즘에 집에서 하는 이제 수작업 같은 거 있잖아요. 그 알바 받아오는 거, 그거를 존나 해봐요. 그럼 어느 순간 내 삶의 깨달음을 얻을 수가 있어요. 깨달음은 별로 어려운 게 아니에요. 니들이 하기 싫은 그 노가다, 알바, 내가 존나게 힘들게 배달하다가 깨달음이 올 수도 있고, 중요한 건 그거예요. 근데 내가 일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거, 내가 왜 이걸 하고 있을까? 항상 여러분들 일을 할 때 왜를 생각해 보세요. 내가 왜 이러고 있지? 내가 왜 지금 머리를 자르고 있지? 내가 왜 민수 형을 보고 있지? 잘생겼으니까. 왜를 계속 생각하다 보면 어쨌든 결과가 나와요. 왜를 계속 생각해야지 우리는 결과를 도출해낼 수 있단 말이에요. 질문이 없는데 어떻게 정답이 나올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과정이 없는데 어떻게 결과물이 나올 수가 있어요. 우리는 항상 질문을 던지고 과정을 겪어야 되는 거예요. 질문을 던져야지 과정이 생기고, 시작을 해야지 과정이 생기고, 그래야지 우리는 결과와 결과물 그리고 결정, 정답을 어느 선에서 내 기준에서라도 내릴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동기부여를 진짜 원한다면 일단 일을 하세요. 일하라고 일. 이거 하나 조금 내가 말하고 싶은 게, 이번에 동탄에서 무고한 성범죄 고소가 있었죠. 그냥 사건 자체를 종결했다고 합니다. 이거를 보고 병신특, 남자라서 당했다. 이게 바로 병신특이에요. 찐따 특이에요. 커뮤니티 상주하는 친구들의. 자, 우리는 무슨 생각을 해야 되죠? 이런 일이 있을 때면요, 우리는 왜 이런 일이 생겼을까? 남자라서? 아니죠. 윗대가리들이 좆같아서. 이게 정답인데, 집에서 사회생활을 안 해본 친구들은 이렇게 1차원적인 생각만 한단 말이야. 이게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내가 왜 나가라고 하냐. 집에서 커뮤니티만 하고 갈라서서 그냥 맨날 인터넷에서 그냥 지박령처럼 싸돌아다니는 친구들은요, 더 나아가는 생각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나가서 사회생활이라도 좀 해보라고 하는 거예요. 자, 반대로 요즘 여자들은요, 어린 친구들은 30 후반, 40살 여성분들을 보면서 오, 저 언니들 좆됐구나 생각합니다. 이 분들이 뭐하고 있던 분들이냐? 이러고 있던 애들이에요. 그럼 니들의 10년 뒤는 좆된 거예요. 그러니까 제발 나가서 일을 하세요. 그래야지 여러분들 동기부여 영상 찾고 뭔가를 시작하려고 하는데 이유가 필요해요. 누군가 도와줬으면 좋겠어요. 뭔가를 시작하고 싶은데 뭔가 동기가 부여됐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다면요, 그러면은 네 인생에 항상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하다면은 너는 인생을 잘못 사는 거기 때문에 한번 대가리 한번 박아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솔직히요, 뭔가를 시작하는 게 무섭다는 거는 알아요. 저도 뭔가를 하기에 굉장히 무서웠었고, 운동하러 가는 것도 사실 안 해본 사람들은 운동하러 가는 것 자체가, 헬스장 가는 것 자체가, 체육관 가는 것 자체가 굉장히 두렵고 무서울 수 있어요. 근데 일단 한번 가면은 별거 아니란 말이에요. 너가 무언가를 하고 싶은 일이 생겼으면 여러 가지 재지 말고 일단 시작부터 하고 보라는 거예요. 그만두는 건 그 이후에도 상관없으니까요. 그래요. 나이키 로고처럼 삽시다 우리. Just do it. 우리 여러분 끄세요 이제. <laughs> 누구 동기부여 받으려고 그러고 누군가한테 조언을 구하려고 그러고, 근데 조언해주면 꼰대라 그러잖아 이제. 누군가에게 조언을 필요로 하는데 조언을 들으면 그 사람한테 꼰대. 자기 마음에 안 들거든. 현실은 너무 아프거든. 현실을 마주하기 싫은 거야 그 사람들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짠.